형님입니다. 오늘은 바이올렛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깨놨어요. 일단 공격을 해서 불꽃세례로 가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바이올렛으로 했고요. 그냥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괜히 나니까요. 오씨, 스톤 엣지를 한다고? 한 번 더 도망간다? 도망간다가 안 통하네요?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어, 도망쳤대요. 여기 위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 아까 그 녀석, 아 진짜 또 뭐야. 그냥 죽이고 갑시다. 짜증나니까. 아, 죽었네요. 그냥, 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엄마, 근데 여기서 어떤 구멍으로 올라갔어?
가다 보니까는 이제 언덕 같은 데 올라가니까는 그게 그 뭐야 지나가는 동굴 같은 데가 있던데?
어떤 언덕? 어디 언덕으로 올라갔는데?
돌아봐. 위로 올라가는 동굴.
어, 봐봐.
옆에 돌아봐봐. 아닌데?
아,
모르겠어. 어딘지 지도를 보진 않았어.
어떤 언덕으로 올라갔다고?
응, 그런대로 길 가다 보니까 벽대, 그 바위 같은 거 사이에 터널처럼 뚫려 있더라.
어디에 뚫려? 아, 진짜 또 뭔데? 바로 죽어버리고요. 여기다 백걸가요. 여기로 올라갔다고? 어디로 갔다는 거야? 아, 그러면 어떻게 진화를 시켜야 돼? 엄마, 어떻게 올라갔어? 봐봐, 여기에서.
돌아봤나?
그걸 모르면 어떡해.
그 화살표 방향 따라서 가면 돼.
어떤 화살표?
목적지.
그럼 위로 가야 되는데 난 지금?
응.
근데 글로 가다가 못 갔으니까 그쪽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가야 되지 않을까?
다른 길?
응,
아, 진짜. 그런가?
응.
아, 씨피 왜 이렇게. 벌레? 응, 너보다 더 세? 응, 너 진화형이고. 어디로, 화살표는 여기 지금 위로 돼 있는데 안 올라가지. 아, 아까 그냥 괜히 떨어져가지고. 아, 여섯 번 남았어, 진짜. 그럼 뭐 이 녀석 버려야지 뭐. 어디 언더 쪽에 있었다는 거야? 지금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이, 이걸 올라. 한 번 더 너희 진화형 꺼내기. 가라, 엑스레그. 벌레 먹기. 오케이, 조금만 더 하면 악뜨거 최종진화. 역시나 안 되네. 아, 기력의 조각이 없어. 아씨, 이 녀석. 어, 완성했다.
너 어디 쪽으로 갔어? 일로 좀 와봐.
기억 안 나? 어디 안
화살표 쪽으로 갔다면서 어제 한 건데 왜 어떻게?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어떻게?
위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갔어, 위쪽으로.
어떤 위쪽으로? 어떻게 위로 위쪽으로 올라간대?
지도 봐봐.
확대. 여긴데 넘고 넘어야 되잖아.
이렇게 올려봐. 이렇게 올려봐. 지도를 이렇게 올려봐. 저거 확대. 확대.
잠시만. 됐어.
이렇게 갔던 것 같은데, 이 사이로?
이 사이로? 그럼 이렇게 막히는데.
여기 건너가려고 했나? 여기서 이렇게 못 건너?
너무 경사가 높잖아.
그러네.
여긴 그럼 또 막혀있는데. 엄마 그럼 왜 막혀있는데?
그 옆이 조금 완만하지 않아? 되는데,
그럼 떨어져.